우리 학교 강당 아래쪽 화단이 생겼습니다. 꽃길, 꽃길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교장 선생님과 학교 지킴이 선생님과 1학년 이준기 선생님께서 아마 꾸미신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 보이시나요? 토마토가 자라고 있습니다. 그 옆에 가지도 자라고 있고요. 오늘 코로나로 인해서 학생들이 나오지 않으니 제가 이렇게 학생들한테 학교의 좋은 곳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자, 꽃길 보세요. 봄부터 심은 꽃들이 이렇게 만발하고 있습니다. 이 꽃 이름은 제가 다음 꽃 검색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꽃은 아마 수국일 거예요. 수국. 너무 예쁘죠? 대부분 우리나라 전통 꽃은 아니고 외래종이 많던데 얘는 아마 우리나라의 꽃일까요? 제가 꽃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교장 선생님께서 꽃에 대해서 잘 아니까 혹시 지나가다 만나면 한번 여쭤봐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꽃길이 쭉 조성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학교에 오시면 점심시간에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재밌게 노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꽃길도 한번 산책해 보세요. 이 꽃은 지금 여름 지금부터 가을까지 정도 피어날 꽃들인 것 같습니다. 제가 학교 지킴이 선생님께 요청해서 이곳에 코스모스 길도 요청해 <laughs> 놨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코스모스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예쁘죠? 코스모스가 핀 이제 꽃길이 엄청 기대가 됩니다. 와, 여기 옥수수도 폈어요. 옥수수. <gasps> 오, 옥수수. 오, 곧 있으면 먹을 수 있겠는데? 자, 이렇게 꽃길이 예쁘게 너무 예쁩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면 꽃길이 끝납니다.